왜? 이 사람들이 내란이라 하니까 겁이 나가지고 내란 속에 막 이러니까 겁이 나가서 탄핵에 들어갔는데 국민들은 탄핵, 그다음에 거부권 행사 이때 그래도 국민의힘이 최대한 그거는 지켜라. 그래서 백여덟 명이나 줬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 들렁 들어가가지고 오늘날 조기 대선을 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탄핵 때도 그런 일이 있어서 적폐청산을 해가지고 보수가 거의 괴멸되다시피 했습니다. 자유우파가 괴멸됐습니다. 그의 장본인이 여기 있는 한 후보 아닙니까? 이재용 같은 사람이 말 빌려줬다고 해가지고 징역 사니까 지금 삼성이 어떻게 됐습니까? 삼성이 투자 기회를 놓쳐가지고 지금 점점 떨어져 있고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정도로 갑니다. 이게 사상전에 밀리는 겁니다. 저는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영원한 화합에서 동서화합 포럼도 하고 김대중 대통령 생가도 가고 박정희 대통령 생가도 국회의원한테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거 한번 거치면은